여기는 어디죠? 여기 어디예요? 여기 어디예요?
여기 무신천이에요, 청주.
뭐 하세요? 이거 벌이 엄청 많은데 물리세 조심하세요. 조심하라고. 벌이 엄청 많아. 응. 고고. 고고 고고고고.
벌 너무 많아 여기.
뭐 하세요? 뭐 하십니까? 이게 뭐야? 아, 영국 퀸이 방에 있다. 아, 움직여봐.
응?
움직여봐. 날씨가 좀 추워지고 있어.
아, 원래 오후에 비, 비 온다 그랬는데 아까?
벚꽃이 원래 주인공이어야 하는데 뒤에 차밖에 없어요.
벚꽃보다 사람이 더 많아 지금.
뒤에 차밖에 없고 자기 목소리 안 들릴 것 같아요.
벚꽃보다 사람이 많다고.
크게 말하세요!
<clears throat>
<laughs>
뒤로 가, 뒤로 걸어갈까?
저 뒤로 걸어가요?
어, 뒤로 걸어가?
아, 저 이렇게 죄송한데. 아니, 어, 강아지 오는 거, 강아지 오면 안 된다.
아니 걸로 글로 가봐, 글로 가봐.
기절한다.
두 마리 온다.
탁, 탁, 아!
두 마리 온다고.
어? 어.
아니 글로 가봐, 글로 가봐, 글로 가. <laughs>
이거 너무 움직이는데? 우리 짐벌이랑, 어, 삼각대랑, 셀카봉 다 왜 안 가져왔어?
응. 내가 찍어줄까? 그렇게?
뭐지?
우리
이거 기본 먹어볼까?
기본 한 개?
어. 하나 먹을까, 일단?
어, 한 개.
이거랑, 어, 타마고산도. 그냥 선택 완료. 어, 선택 안 한다. 이것도 먹어볼까? 타마고산도?
어, 뭐야? 어, 그때 그거 아니야?
타마고산도 먹어볼까? 어. 빨리 먹고 싶어.
아, 배고파. 삼 분 넘었는데.
어, 맛있겠다. 여기 타마고산도. 왜 화질이 왜 이렇게 노랗게 나오지?
이 스타일. 이거, 이건 진짜 맛있어. 그냥 토스트 맛이 아니야.
나 근데 이거는 타마고산도는 그냥 계란조각 같아. 음, 맛있어. 싸운다. 푹 나온다. 푹 나온다. 나올 수 있어. 뱉으면 죽는다. 뱉으면 안 된다, 너. 맛있어? 다 먹었다. 짠.
우리 어디가 지금?
산책.
산책?
아.
<laughs> 무슨 컨셉이야 그것도?
몰라.
<laughs>
벚꽃 보시시오. 아, 보세요.
벚꽃?
벚꽃을 보세요. 여기는 벚꽃.
갈 때.
갈대. 저기는 뼈다귀다리. 갈대.
아이고, 흙도 많다.
우리 오늘 데이트.
거의 한 달 만이지?
어. 아, 갈대 같은 내 마음.
알고 있어.
예쁘기도 하지요. 눈도 반짝, 코도 반짝, 눈도 반짝, 반짝. 시원하다.
우리 밤에도 걸으러 오자, 오늘.
<clears throat> 그래. 여기가 어디죠?
여기?
여기가 어딥니까?
여기 어디지?
여기가 어딥니까?
무심천. 무심천.
음.
<laughs> 여보.
어.
쉬마려.
어? <clears throat> 아니, 여기 어떻게, 아, 여기 노, 노상 안 됩니다. 소금맛 생각보다 안 나네.
난 이거. 이게 더 맛있어.
이거?
소금 커피.
아니면 밑에 소금인가? 아, 위에 게 소금맛 나는 거야?
밑에는 그냥 커피야?
응.
저기 뭐가 더 맛있어?
나 이거.
나도 이거.
<laughs> 이거 뭐야?
나도 그래요. 네 사랑도 조금 이해를 해줘. 설탕이 녹아 나 시원하는 열두 시.
그게 그렇게 간다고? <laughs>
아쉬워하는 열두 시. 벌써 열두 시네. 너를 보내주기 싫은데. 가라고 가라고 벌써 열두 시. <laughs> 우린 드라이브 간다. 어, 멈췄네. 지금 어디 갑니까?
대청댐 벚꽃 보러 갑니다.
벚꽃이요?
네.
아니, 드라이브 아니에요?
겸, 사, 사, 겸, 사.
겸, 겸사겸사.
네.
좀 운전하기 싫은 표정인데.
아니야, 지금 봐야 돼, 너.
<clears throat> 아니, 나는 청하의 벌써 열두 시 노래 좋은데 왜 자꾸 못 부르게 하시는지. 아쉬워하는 열두 시. 왜요?
출발하겠습니다.
네. 아니, 이거 노래 맨날 들었다고 청하가 부른 거 말고 왜 내가 들은 것까지 싫어하냐고요.
카운트 불러줘, 지금.
벌써 열두 시네. 가라고 가라고 벌써 열두 시. <laughs> 아, 왜 싫어하시냐고요.
괜찮아.
랄랄랄랄랄라.
룰루랄릴랄라. <laughs>
<laughs> 운전 집중하세요.
네. 아, 보고 싶다. 빨리 내려줘.
벚꽃? 벚꽃?
벚꽃?
야간 벚꽃?
응.
야경 벚, 아니, 야간 벚꽃?
응. 아, 이제 보고 싶다.
근데 아까 전에 거기 무심천에서 거기서 본 그 야간 벚꽃도 예쁘긴 할 텐데. 그지?
그래, 뭐 아까 가봤으니까.
이따가 나 가는 길 들러도 돼.
응. 돌아오는 길에 또 가보면 되지.
여봉, 여봉.
응.
나 커피 마시고 싶어. 나 조금, 나 아까 전에 조금 커피 또 마시고 싶어.
커피 마시고 싶어. 소금 커피 마시고 싶어?
조금 라떼.
그냥, 그냥 그랬다면서.
뭐야, 마시고 싶었대?
마시고 싶다고?
마시고 싶어요. <laughs> 그 경우.
또그 커피 마시고 싶어.
라자자, 주자, 주자. 요요, 두자, 주자, 주자. 엔투, 주자, 주자, 주. 하지도, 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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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주주.
카메라 치워봐. 뽀뽀하자.
<clears throat>
<laughs>
그럼, 안녕.
대전 대덕 보러 가거든.
아니, 왜 안 가자냐고.
응?
셀카봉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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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, 총각, 고맙네.
마스크.
아,
어, 할머니.
아, 고맙네.
마스크 빼.
아니, 근데 오늘 개이득했어. 오늘 생각, 그냥 장, 그냥 왔는데, 이렇게 대청호 축제?
뭔데?
벚꽃 축제?
응.
할 줄 몰랐잖아. 그죠?
맞아. 조용할 줄 알았는데.
어.
아주 <laughs> 정반대야.
어. 아니, 우리 그냥 셀카봉 가지러 갈까? 귀찮지, 귀찮더라도.
아, 금속 탐지기 없나?
금속 탐지기가 안 보여. 반지. 어디 갔는데.
글자도 상관없지.
끝말잇기를 한번 해줍시다. 음, 두 글자만? 두 글자만 생각, 다 할 수, 아, 네 글자 끝말잇기 할까?
네 글자.
어, 겁나, <laughs> 겁나 어려울 것 같은데?
어려운데? 네 글자.
네 글자 끝말잇기.
응.
아, 빠빠빠, 이런 거 있어.
귀찮니?
즘이요? 응. 즘. 때려. <laughs> 아, 아. 아, 나, 나 너무 세게, 저번에도 세게 때렸던 것 같아. 아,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진짜 때려. 나 진짜 때려. 아! 때렸나? 갈래. 거짓말.
응. 어.
Drifting on the ocean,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, but there's nothing there for me. I move on as the wind blows, hoping to.